안녕하세요. 요리단어 <laughs> 정발입니다. 너무 가까워. 자, 오늘은요, 고추기름 만들 거예요. 라유라고 하죠. 이 고추기름 만들어서 냉장 보관하시면 두루두루 볶음할 때도 쓰고, 순두부찌개 할 때도 쓰고, 찌개 할 때도 쓰고, 유용하게 쓰이니깐요. 고추기름 만드는 방법 잘 보세요. 먼저 기름은요, 우리 종이컵 기준으로 오늘 가르쳐 드릴 거예요. 종이컵 기준으로 2컵 할 거거든요. 고추기름. 보통 이 고추기름 만들 때 쓰고 난 기름 하시면 좋거든요. 야채 튀기거나 이렇게 하고 나서 기름 버리기 좀 아깝잖아요. 깨끗한 기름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 고추기름 같은 거 만들어 쓰시면 돼요. 지금 여기 기름이 지금 2컵 들어갔고요. 여기에 이제 마늘 한 지금 제가 작은 마늘이라서 한 10톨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큰 거는 뭐 한 3톨, 4톨 정도도 가능해요. 마늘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생강도 마늘과 같은 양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파. 대파는 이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물이 튀니까요. 한 줄 정도 넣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불을 켜주시면 돼요. 이때 불을 너무 세게 하면 채소가 다 타니까 중간 불에서 이 야채가 갈색이 될 때까지 불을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마늘, 생강, 대파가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요, 불을 꺼주세요. 자, 이렇게 돼서 이제 걸러주면 파기름이 되는 거예요. 파기름인데 오늘은 고추기름이니까 여기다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고춧가루 지금 넣으면 지금 기름 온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 마른 고춧가루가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온도가 떨어질 때까지 파, 마늘, 생강의 향이 더 우러날 수 있게 시간차를 좀 두고 이 재료들이 조금 어느 정도 기름에서 가라앉으면 그때 고춧가루를 넣어주시면 돼요. 파기름을 낼 때는 보통 이 대파를 많이 사용을 해주시는데요. 파 사용할 때는 이렇게 녹색 부분을 많이 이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흰 대부분은 이렇게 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세척을 하면서 이 안에 물이 들어가서 잘 탈 수가 있거든요. 물이 들어가서 막 많이 튀기도 하고 그래서 흰 부분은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파기름 낼 때는 이 녹색 부분을 많이 사용해서 파기름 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지금 차가운 기름에 대파, 마늘, 생강 넣고 이렇게 갈색이 될 때까지 이렇게 데워줬잖아요. 이 상태에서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지글지글 끓었다가 지금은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지글지글한 게 많이 없어졌죠. 그러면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거르기만 하면 파기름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 반 컵 넣을 거거든요. 반 컵 넣고 불은 끈 상태예요. 지금 고추기름이 잘 우러나올 수 있도록 그냥 놔두시면 돼요. 재료들이 충분히 우러날 수 있게. 그래서 이 재료들이 다 가라앉거든요. 식을 때까지. 어차피 기름을 걸를 때도 뜨거운 상태로 거르면 안 되잖아요. 다시 다른 용기에 옮겨 담을 때도 식어야 되니까 이 상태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 기름이 식을 때까지. 기름이 식을 때까지 놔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걸러서 용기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고추기름이 만들어져서 식었거든요. 한 김 식으면 체에 걸러주세요.
고운 체에다가 걸러주시거나 아니면 체가 조금 굵으면 면보자기 깔고서 체에다 내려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체가 고와서 그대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추기름 보통 사용하실 때 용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밑반찬 같은 거 이제 볶음 많이 하시잖아요. 야채 볶음이나 어묵 볶음 이런 거 하실 때 이걸로 볶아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육개장을 끓이거나 아니면 순두부찌개, 이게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매운 향이 좋으면 그냥 일반 고춧가루보다 청양고춧가루가 좋으니까 좀 더 매콤한 고추기름을 원하시면 청양고춧가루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 내린 거는 좀 아까우니까 이걸로 보통 뭐를 하냐면 이 남은 이 건더기 있죠. 이걸로 육개장 만들 때 다대기로 많이 사용을 해요. 이 고춧가루를. 아니면은 뭐 오징어 볶음이나 어묵 볶음 좀 매콤하게 하겠다 하시면은 이 고춧가루 넣고 하잖아요. 요걸로 활용해서 볶아주셔도 돼요. 아니면 뭐 돼지고기 볶음, 제육볶음 같은 거 할 때도 조금 이거 넣으면 맛있거든요. 매콤하게. 향이 좀 배어 있으니까.